축복과 평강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한 것처럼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정말 어린아이와 같은, 저도 어린아이 때 이 찬양을 했던 것 같은데요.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며 믿음 안에서 함께 교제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초대교회 예배 모습을 보면 밤 시간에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특히 이 시간대에는 노예 신분인 사람들이 주로 모였을 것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하루 종일 주인에게 시달려서 일하던 사람들이 말씀을 듣겠다고 와서 앉았습니다. 그런데 모인 곳이 어디였느냐? 조그만 방으로 3층이었습니다. 아래층은 다른 층보다 아마도 더 더웠을 것입니다. 게다가 밤이었으므로 횃불 같은 것이 아니면 등잔불 같은 것으로 불을 밝혔고요. 게다가 방 안은 어땠을까요? 지금 제가 조명을 켜서 전혀 문제가 없지만 그 당시에 횃불을 켰으면 그 안에 연기로 자욱했을 겁니다. 공기가 탁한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누가 있었습니까? 유두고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 유두고는 아마도 잠도 올 것 같고 공기도 답답하고 해서 선들선들 바람이 불어오는 창문에 걸터 앉아서 말씀을 듣겠다고 생각한 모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창문 쪽은 아무래도 강론하는, 설교하는 사람 쪽에서 보면 거리가 어떤 곳일까요? 먼 곳이에요. 그리고 바깥으로 이렇게 정신이 자꾸만 쏠리는 자리입니다. 우리 학창시절 때 보면 주로 창가에 앉는 애들이 어때요? 집중을 잘 못하죠. 그렇죠? 공부 잘하는 사람은 어디 앉아요? 앞자리에 앉아요. 예. 어느 목사님 그런 얘기 하던데, 앞자리는 금자리고, 그렇죠? 뒷자리는 네, 그런 자리. 네. 아마도 유두고도 창가에 앉았던 것 같아요. 창가에 앉아서 그냥 좀 드러나 봐야겠다라는 심정으로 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에 보면 졸기 쉬운 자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능한 졸지 않으려면 자리를 잘 잡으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급적이면 어떤 자리요? 앞자리. 또 사람들의 눈이 제일 많이 오고 갈 수 있는 자리. 저는 가급적이면 뭐 찬양단도 하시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왜요? 찬양단 하면 여기 딱 앉아 계시면 주무시면 바로 눈에 띄잖아요. 그런 자리 얼마나 좋습니까?
사실 이 유두고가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떨어졌는데요. 떨어진 데에는 바울의 책임도 일정 부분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서 책임이 있었을까요? 바울이 설교를 너무 오래 했거든요. 그래서였을까요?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내려가서 이 유두고를 살려줍니다. 자기 책임이라고 하면서 살려줘요. 나중에 바울은요, 자기 동행자들이 먼저 배로 보낸 후 자신은 나중에 육로로 이동합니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 유두고가 완전히 회복되는 것을 보고 떠나기 위해서 그렇게 했어요. 바울에게 뭐가 있었던 거예요? 아, 내 책임이구나. 내 책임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유두고 사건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강론하는 자나 듣는 자나 얼마나 열심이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제 바울, 오늘 이 본문이 바울이 에베소에서 떠나기 전에 설교한 제목이거든요. 내용이거든요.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겁니다. 내일 떠나야 되는 사람이 날이 새는지도 모르고요, 한쪽에 사람이 사고가 나서 죽어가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려고 또 그 말씀을 들으려고 몸부림쳤어요. 너무나 열정적이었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성령의 불길 때문에 이 비천한 노예를 통해서 로마가 복음 앞에 정복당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사람들, 힘없고 가치가 없어 보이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들어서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가진 능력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들이 대단한 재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대단한 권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능력이 나왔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들의 열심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갈급한 영혼을 위해 피곤한 것도, 무더운 것도, 공기가 탁한 것도, 잠이 오는 것도, 내일 길을 떠나야 할 것도 개의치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던 바울과 같은 위대한 종들 때문에, 또 거기에 함께한 성도들 때문에 복음이 그렇게 활활 타오를 수 있었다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이 유두고를 조금 부정적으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유두고처럼 여러분 졸더라도 피곤하더라도 그 자리를 떠나고 싶지 않아서 끝까지 버티고 앉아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이상 교회는 어떨까요? 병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말씀을 들을 때 살아나는 겁니다. 아멘. 말씀을 붙잡지 않고요, 다른 거 자꾸 붙들려고 하면 교회가 망가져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 말씀 위에 서 있는 게 교회입니다. 사람이 창에서 떨어져 목숨이 끊어지는 것 같은 위기를 당하는 사건을 보고도요, 다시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올라가서 성만찬을 나누고 서로 헤어지기 싫어서 날이 새기까지 한자리에 붙어있던 그 위대한 사랑, 그 위대한 열정, 그 위대한 정신이 오늘날도 살아있다면 교회는 무너지지 않고요, 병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일으키는 놀라운 불꽃은 세상의 어떤 세력도 끌 수 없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어렵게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또 코로나19라는 상황 속에서 정말 힘겹게 예배하지만, 여러분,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그 마음, 주님의 말씀에 대한 열정, 그 열정으로 우리 교회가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유두고의 사건이 주는 긍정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밤중 내내 설교를 했어요. 전 그래도 설교를 좀 짧게 하려고 해요. 네, 별로 인정 안 하시는, 인정해 주세요. <laughs> 네. 왜냐면 제가 자꾸 형제들, 병사들하고 이렇게 사역하다 보니까 설교를 길게 하면 병사들이 벌써 이렇게 엎드려지더라고요. 자꾸 막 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시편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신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요. 참 사랑하시는 거 많이 느꼈어요. 엄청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아주. 근데 그래도 말씀을 듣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짧게 가능한 원고에 있는 거 중심으로 벗어나지 않고, 지금 원고에 있는 내용은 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 네. 그렇게 그래도 짧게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얼마나 길게 했으면요, 바울이 그 자리에 유두고만 졸았겠을까요? 아닙니다. 바람이 드는 창가에서도 졸았는데 그 모인 곳에 한가운데 앉아가지고 후덥지근한 공기를 마시고 있던 사람들은요, 졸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바울은요, 어떻게 했습니까? 졸고 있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설교하다 보면 참 좋아요. 왜냐면 설교할 때 다 제 눈을 마주쳐 주시고 집중해 주시니까요. 제가 병사들하고 이렇게 사역할 때하고 참 다른 느낌이에요, 여기서는. 우리 형제들 딱 설교 시작하면 찬양할 때는 막 실로암하고 막 그럴 때 막 이렇게 치다가요, 설교 딱 하면 반은 쓰러져요. 그래도 그렇게 와주는 게 참 감사하죠. 그렇죠? 근데 오늘 여기 집사님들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설교할 때 보면 다 집중해 주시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바울은요, 졸지 않는, 뭐 졸고 있던 안 하던 그들을 알면서도요, 말씀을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불타는 마음으로 잠결이라도 들으라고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에게 이와 같은 열정이 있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의 문제가 아무리 많더라 할지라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아멘. 예전에 그 한국 교회 이야기들을 보면요, 부흥회를 얼마씩 했나요? 부흥 사경회 이렇게 하면 한 2주씩 했대요. 네, 잘 모르셨죠? 농한기 때 주로 요 시기 때 부흥회를 많이 했대요. 다 이제 농사 짓고 나서 남들 이렇게 고스톱 치고 노름할 때 교회 다니는 사람들 모여서 뭐 한 거예요? 솥단지 들고 와서 교회에서 밥해 먹으면서 부흥회를 한 거예요. 2주씩 했어요. 얼마나 은혜가 됐을까요? 왜 아멘 안 하세요? 네? 은혜 2주간 막 이렇게 부흥회를 합니다. 근데 이게 시대가 지나면서 점점 줄어들어 가요. 어떻게 줄어들어 갑니까? 일주일, 3일, 이틀, 심지어 하루 부흥회도 있어요. 아니, 요즘에는 그나마도 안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이게 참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모습. 우리 신앙의 선배들 믿음의 모습도 보십시오. 얼마나 뜨겁게 기도했습니까? 얼마나 뜨겁게 하나님께 부르짖어 나아갔습니까? 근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오늘날 우리가 존재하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고 이곳에서 함께 마음껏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기도하고 몸부림치면서 나아갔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향한 열정이 유두고와 같이 거기에 참석했던 모든 사람들의 가슴속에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그 열정이 놀랍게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제가 이렇게 속으로 얘기를 듣다 보면 티를 하다 보면 조금 길어진다는 얘기를 가끔 들어요. 괜찮습니다. 예. 좀 길면 어떻습니까? 거기서 충만하게 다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말씀을 나누는데 말씀을 나누는 것까지 해야 되는데 다른 얘기들이 자꾸 나온다는 얘기가 살짝 살짝 들려요. 홈쇼핑 얘기가 살짝 나오기도 하고, 네, 그런 거는 알아서 조금 우리 인도자분들께서 조금 주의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우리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제 17절부터 35절까지 보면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고별 설교입니다. 이 본문은요, 사도행전에 기록된 설교 중에 신자들을 대상으로 한 유일한 설교입니다. 대부분은 바울이 설교할 때 누구한테 했을까요? 믿지 않은 사람들을 향해서 설교를 많이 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는 누구를 향해서 합니까? 믿는 사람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설교를 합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가 바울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에베소 회상에서 복음을 전하던 바울은요, 유대인들의 반대로 쫓겨납니다. 어디로 가죠? 그 유명한 두란노 서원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난주 설교 들으셨죠? 네. <laughs> 지난주 설교, 네. 거기 두란노 서원으로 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거기서 밤낮 없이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놀라웠던지 에베소뿐만 아니라 소아시아 지역의 여러 곳곳에 복음이 전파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에베소는 바울이 전도한 도시 중에 가장 오랜 기간 머문 곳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에베소가 선교의 거점지로 중요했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3년이라는 기간 동안 교회를 세워 목회하던 바울은요, 이제 대소란이 일어나니까 자신이 떠나는 것이 교회에 유익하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떠나기 전 교회의 지도자로서 역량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몇을 세워서 교회 감독자로 장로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마지막 당부의 말을 남깁니다. 에베소의 장로들을 초청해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겁니다. 이 설교를 쭉 읽어보면요, 바울의 뭉클한 마음이 느껴져요.
이 설교를 보면요, 바울이 3년 동안 에베소에서 목회하면서 얼마나 깨끗하고 얼마나 진실하게 사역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교회의 장래를 염려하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의 권면을 다 하고 있습니다. 이 설교는요, 목회자들에게 부러움과 한편으로는 두려움을 주는 설교임을 보게 돼요. 왜 그럴까요? 바울이 이렇게 뜨겁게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참 부럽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렇게 사랑하지 못하는 목회자들, 제 자신을 보면서 두려운 마음들이 드는 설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뭐가 좋아야 될까요? 마지막이 항상 좋아야 됩니다. 마지막을 어떻게 하고 떠나느냐, 또 떠날 때 정리를 어느 정도로 은혜롭게 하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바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설교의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주에 나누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끝까지 열정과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그 주님 나라 위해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끝까지 달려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바울이 그 밤늦게까지 설교했던 모습들, 두란노에서 에베소에서 그 장로들과 깊은 교제를 나누며 끝까지 열정적으로 섬겼던 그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돼요. 여러분, 열정이라는 영어 단어가 뭘까요? 패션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렇죠? 패션. 근데 이 단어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어떤 뜻도 있어요? 고난, 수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가 나왔죠. 그리스도의 수난이라는 뜻을 가진 영화예요. 이게 뭘 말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살다 보면 이게 편안하지만은 않아요. 열정 가운데 고난이 찾아옵니다. 열정 가운데 불편함이 찾아와요. 바울의 그 모습들을 보십시오. 편안했습니까? 아니요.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을 뻔하고요, 쫓겨나고요. 이 모습이 바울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런 열정과 고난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끝까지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어떤 고난이 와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주님 주신 그 열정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믿는 것이 결코 편안한 것만은 아닙니다. 물론 복된 것입니다. 정말 하늘의 복이, 하늘의 면류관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면류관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열정을 다해서 때로는 고난이 찾아와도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끝까지 최선을 다하며 주님 주신 은혜로 열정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해야 됩니다. 교회에서 이렇게 직분자들을 자꾸 세우고 또 일꾼들을 세우다 보면 그런 분들이 계셔요. 목사님 좀 쉬겠습니다. 올해는 좀 쉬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저도 쉬고 싶어요. 네, 저도 쉬고 싶습니다. 근데 그 마음은 한편 이해가 돼요. 왜냐면 너무 이렇게 힘들게 섬기셨던 그 모습도 저도 기억합니다. 또 때론 그 쉼이 필요한 것도 압니다. 근데요, 여러분, 천국 가면 평생 쉬잖아요. 천국 가면 쉬잖아요. 아멘? 예, 천국 가면 쉴 겁니다. 천국 가면 그냥 편히 쉴 건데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잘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 부르신 표대를 향해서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그냥 가는 게 아닙니다. 믿음의 다름박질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림픽 이제 끝났지만 동계올림픽 때 보십시오. 그 선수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끝까지 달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다름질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다름질을 하고 있습니다. 열정을 다해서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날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 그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래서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칭찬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들을 기억하며 여러분, 바울의 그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또 성도들은 그 말씀을 얼마나 사모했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초대교회의 이 뜨거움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또 우리 국방대교회 모든 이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